신지모루 스마트커버 펜슬 수납 태블릿 케이스는 탁월한 보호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첫째, 단단한 구조로 태블릿을 안전하게 감싸주며 충격 흡수 기능이 뛰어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둘째, 스마트 커버 기능으로 자동 화면 온·오프가 가능해 배터리 절약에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전면 커버는 스탠드로 변신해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영상 시청이나 필기 시 편리합니다. 넷째, S펜 수납 공간이 있어 보관과 충전이 용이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마지막으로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로 디자인까지 완벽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케이스 덕분에 아이패드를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